위기를 넘으면 희망이 보입니다. 위기 대응 비상정부를 수립을 해서 국가 대개혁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4일, 5일 이틀 동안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운명이 국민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입니다. 위기 돌파의 리더십이 절실합니다. 이상과 구호만으로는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검증된 국정 능력, 강력한 리더십으로 홍준표가 해내겠습니다. 집권 즉시 위기 대응 비상정부를 수립하겠습니다. 내각은 능력과 도덕성을 최우선으로 해서 정파와 지역을 떠나 대한민국의 모든 인재를 고루 등용하겠습니다. 통합정부, 공동정부를 뛰어넘는 부의정경의 드림팀으로 구성하겠습니다. 청와대는 작고 효율적인 국정 컨트롤 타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 직속 서민청년군환위원회를 설치하고 일자리 창출과 4차 산업혁명, 저출산 대책이라는 3대 핵심 과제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총리는 이미 밝힌 대로 충청 또는 영남 출신 인사를 임명을 하고 실질적으로 책임 총리에게 정권을 부여하겠습니다. 전문성과 추진력을 갖춘 인사로 내각을 구성하고 인사권을 포함하여 책임장관에게 정권을 부여 소신껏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이미 밝힌 대로 강력부 출신 검사를 또 호남 인사입니다. 임명하여 법 질서를 바로 세우고 국가기강을 확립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불법 시위와 떼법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대응하겠습니다.
집권 한 달 내에 국정을 안정시키고 국가대개혁 로드맵을 완성하겠습니다. 친북 세력, 극소수 강성 귀족노조, 역사부정 전교조, 3대 악폐 척결을 최우선 과제로 해서 안보, 경제, 정치, 사회, 복지, 행정 6대 분야별로 국정 목표와 단계별 과제를 바로 수립하겠습니다. 임기 전체 로드맵과 홍준표 정권의 국가비전을 국민 여러분들께 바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면한 안보위기 해결을 위해서 미국과 중국에 즉시 대통령 특사를 파견하고 빠른 시일 내에 정상회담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는 칼빈슨호 함상에서 정상회담을 추진하여 사드, 한미 FTA, 북핵 문제를 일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민경제와 기업 환경 개선을 중심으로 내년도 정부 예산안을 편성하고 정기국회 개혁 입법 과제를 선정해서 바로 국회와 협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류세와 담배세 인하는 친적시 관련 법률 개정을 추진하며 조속히 인하를 단행하고 제4 이동통신 도입을 포함한 통신비 인하는 정기국회 내 입법을 완료해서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토록 하겠습니다. 집권 1년 내 국가대개혁의 초석을 놓겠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와 함께 개헌 국민투표를 실시하겠습니다. 4년 중임 분권형 대통령제와 국회 양원제, 의원정수 대폭 축소, 특권 폐지 등 100년 미래를 위한 정치 대개혁의 초석을 다지겠습니다. 검찰과 경찰을 동등한 수사기관으로 만들어 상호 견제하는 시스템으로 만들겠습니다. 권력의 칼이 아니라 국민의 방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3단계 지방행정체제를 중앙과 지방이 직접 연결되는 2단계 행정체제로 개편하고 전국을 50여 개 행정권역으로 재편하겠습니다. 실질적인 지방분권 시대를 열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위기를 넘으면 희망이 보입니다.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서 선택해 주십시오. 강한 안보냐, 종북 안보냐, 서민이 주인인 경제냐, 강성 기존 노조가 주인인 그런 경제냐, 국민 여러분들께서 선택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들의 힘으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임시직 야광 경비원의 아들이 대통령이 될 수 있는 나라, 까막눈의 어머니의 아들이 대통령이 될 수 있는 나라, 그것이 진정한 민주주의입니다. 그것이 자유 대한민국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홍준표가 서민정부를 만들어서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